안녕하세요. 열정 가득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는 채널 꼴찌TV의 우수한 꼴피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에 앞서 지난주 제가 새만금 노마드 페스티벌 현장에서 월드 뮤직 페스티벌에 출연한 밴드 노라조의 공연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업로드한 바 있는데요. 당시 현장에서 노라조, 노라조 밴드의 안무를 똑같이 소화해낸 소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인상적이어서 제가 노라조 밴드를 촬영하다가 포커스를 노라조 밴드보다는 그 소녀에게 맞춰서 촬영을 한, 한 적이 있는데 다른 영상하고 비교해서 더 좋은 편이에요. 그 여학생의 모습이 무척 귀엽다라는 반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학생이 직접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페이스북에도 이 사, 저기 영상을 올린 바 있는데 그 페이스북 <laughs> 영상에 달린 댓글에는 이 여학생이 인터뷰를 원한다는 댓글까지 달려서 제가 지금 인터뷰 섭외 중인데 차후에 연결이 되면 전화 연결을 하고자 합니다. 그 소녀가 어떻게 그렇게 안무를 소화를 했는지, 노라조 밴드의 매력은 무엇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전화 인터뷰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댓글은 어제 제작 노트에 달린 댓글인데 임써니님께서 영상 제작 노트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지극히 평범할 수 있는 일상 얘기일 수도 있지만 뭔가 주는 메시지가 크네요. 앞으로도 많은 영상 꾸준히 하셔야 할 듯합니다. 파이팅! 뭐 아직까지 <laughs> 메시지를 크게 전달하는 영상을 제작하지 못하는 것 같고, 무엇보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건 제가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임써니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그 새만금 뮤직 페스티벌 영상에 댓글을 직접 달아, 달아주신 우리 소녀 여중생 주인공 어, 고맙습니다. 이어서 제가 지난주에 기록한 문화 현장 소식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지난 팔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에 구로 오류아트홀에서 문화예술협동조합 곁애에서 기획한 잠시 시었다 가자 라는 제목의 공연이 구로 온수초등학교 학생들을 방청객으로 연극과 시 콘서트로 진행됐습니다. 극이 된 시라는 내용으로 배우 백준서님의 일 인극에 이어서 보듬가시라는 이름으로 결성된 사 인조 밴드의 시 콘서트로 진행된 이번 공연은 이기 미친나라는 청소년들의 시집에 수록된 시의 내용을 기본으로 연출된 공연이었습니다.
어른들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규칙을 우리한테 억압시키려고 하고 우리는 점차 그것 때문에 더 위축되고 가지.
먼저 공연된 일 인극 백준서 배우의 일 인극은 사춘기 아들의 방과 삶의 무게에 찌들은 아버지의 방을 이 배우가 오가면서 일 인 이 역의 연기를 펼치는 일 인극이었고요. 그 아들의 방과 아버지의 방의 어떤 교집합이라고 느껴진 거실, 그 집의 거실, 세 가지 공간이 이 일 인극의 축, 공간의 축이었습니다. 어, 공연을 이렇게 관람하면서 사실 그 감정이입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 이 두 아, 아들의 방과 아버지의 방이 거리상으로, 한 가정 내의 거리상으로 참 가깝고도 먼 공간이다. 두 공간을 연결하, 연결하는, 공간적으로도 연결하고 아들과 아버지를 연결하는 어떤 소통의 중심인 공간, 거실. 이 공연을 기획한 문화예술협동조합 곁애 조아연 대표는 어, 시인입니다. 시인인데 시인으로서 아픔과 상처를 가진 청소년들을 예술연구라는 표현으로 시를 통해 치유하는 시 테라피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날 진행된 연극과 시 콘서트는 바로 그 수업을 받은 청소년들이 직접 지은 시로 발간한 시집에서 파생된 융합 공연이라고 생각됐습니다. 밴드 보듬가시는 현재 음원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음원이 발매가 되면 멤버들 인터뷰를 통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은 일 박 이 일 강원도 출장을 가는 바람에 내일은 영상 제작 노트를 이렇게 녹화가 아니라 가능하면 현장에서 그냥 휴대폰으로 찍어서 저녁에 어, 업로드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